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키워드는 예레미야의 기도, 이런 믿음의 기도, 우리 믿음의 기도입니다. 내가 매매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아멘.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땅을 사고 바룩에게 매매증서를 넘겨주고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예레미야의 첫 마디는 이것입니다. 슬프도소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에 대해 알고 있고 그 소망 가운데 땅을 사기도 했었는데 선지자가 어찌 슬퍼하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십오 절에 보듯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성 예루살렘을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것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순종하지만 눈앞에 놓인 현실에 마음 아파하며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그의 믿음과 그가 놓인 현실 사이의 괴리는 그의 마음을 괴롭게 합니다. 예루살렘이 이제 곧 무너질 것만 같은 현실, 그리고 정말 처참하게 무너지는 모든 과정들, 그것을 예레미야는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해서 아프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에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내일 본문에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선지자 예레미야의 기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그가 십칠 절에 고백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면서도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신다고 했습니다. 온 세상을 향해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에 따른 벌을 후손에게까지 내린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앞서 하나님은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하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아버지의 죄악에 대한 보응을 받게 하시니 예레미야는 이것이 어찌 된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믿음이 있고 믿음으로 행하나 그 마음에 의문이 있습니다. 그는 믿음의 사람이지만 연약한 한 인간으로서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공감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을 믿습니다. 십구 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지혜와 능력으로 세상을 통치하시는데 하나님의 총통치를 잘 보여주는 예시가 출애굽입니다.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시고 이스라엘을 나오게 하심으로 주의 이름을 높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놀라운 능력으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맹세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의 재앙이었습니다. 이제 그 재앙이 이제 눈앞에 이르렀습니다. 바벨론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기 위해 그들 앞까지 진격했고 참호를 파고 공격하기 직전입니다. 참고로 참호로 번역한 말은 공격용 무기로 번역할 수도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벽을 무너뜨리는 무기를 가리키지 않나 생각합니다. 바벨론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과 같은 재앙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이닥칠 것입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는데 이제 거의 바벨론의 포위와 공격을 가리키는 대명사처럼 보입니다.
예루살렘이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멸망합니다. 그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은으로 밭을 사라고 해서 샀는데 지금과 같은 현실 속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자신의 믿음으로 순종한 이 일이 분명 의미가 있는 것인지 묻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될 것을 바라보며 도무지 희망이 보이지 않는 현실 속에서 괴로워하며 슬퍼하며 아뢰는 선지자의 기도입니다. 그는 그렇게 슬픔에 빠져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기도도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기도는 불만스럽게 보이기도 하고 혼란스럽게 보이기도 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의 기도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놓인 자리일 것입니다. 주님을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겠다고 했었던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고 외쳤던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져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다고 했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내어놓을 것처럼 말하면서도 여전히 죄악된 욕망과 싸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욥은 하나님에 대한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자신이 처한 참혹한 현실에 대해 하나님께 의문을 던집니다. 우리 믿음은 어찌 보면 참 보잘것없습니다. 그렇게 대단해 보이는 사람들의 믿음도 그렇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얼마나 위태롭고 변하기 쉬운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두신 믿음은 뽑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뿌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만 뽑힐 듯한 현실에 놓였을 때 슬퍼하고 괴로워합니다. 곧 무너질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무너져 내려서 회복될 수 없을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뢰는 예레미야의 기도는 믿음의 기도같이 보이면서도 그 안에 담긴 그의 괴로움과 의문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처한 현실 속에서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산 밭은 그가 받아 전한 말씀에 따르면 칠십 년 후에나 가치를 되찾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죽고 난 후일 것입니다. 그에겐 참 먼 미래를 바라보며 행한 일입니다. 글로 읽는 우리의 마음과는 전혀 달랐을 것입니다.
회복의 날은 그렇게 멀고 눈앞의 현실은 고통과 슬픔으로 가득합니다. 희망이 없을 것만 같은 현실 속에서 신자의 마음은 흔들리고 신자의 기도에는 의문이 남습니다. 교과서적인 기도, 정답이라고 여겨지는 좋은 말들의 향연만이 신자의 기도라고 할 수 없습니다. 시편의 기도들을 보면 거기엔 얼마나 많은 눈물과 의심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만과 의문과 회의와 탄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믿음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매달려 울부짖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수려한 말과 철저한 믿음의 고백만이 아니라 슬픔과 탄식과 의문과 토로도 들어있습니다. 믿음을 가졌으나 연약한 사람의 기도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드리는 우리의 기도는 그런 기도들도 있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붙드시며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모든 뜻을 뜻대로 이루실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선한 뜻대로 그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이끄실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지만 고된 현실 속에서 아프고 슬프기도 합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것들을 느낍니다. 다 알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예레미야처럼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믿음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아픔과 슬픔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자들에게 오라고 말씀하시며 쉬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우리 마음을 털어놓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으며 더욱 힘써 주님의 뜻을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기록하셨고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인내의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주님께 더 가까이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곁에 머무르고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의 역사에 놀라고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하오나 주여, 오늘 우리 앞에 놓인 현실들은 그렇게 즐겁고 평안하지만은 않습니다. 슬픔과 고통이 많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지만 우리는 연약합니다. 주님의 뜻과 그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아니할 때에도 믿음의 인내와 기쁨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